옛날 옛적에 멀리 떨어진 작은 마을에 사는 철학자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윌리엄스 할아버지였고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도덕적 깨달음을 전해주는 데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의 가장 큰 삶의 목표는 사람들에게 도덕적 신념이 단순히 머릿속에서 맴도는 생각이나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삶의 변화와 행동을 이끌어내는 기폭제가 되길 바라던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윌리엄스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가장 활기찬 시장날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시장 중앙에 있는 오래된 나무 밑에 자리 잡고 그는 사람들이 주위에 모이길 기다렸습니다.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였고 할아버지는 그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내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할아버지가 천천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옛날에 먼 곳에 작고 가난한 동네가 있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한때 오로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삶의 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대단한 학자가 찾아와 도덕적 신념에 대해 강연을 했습니다. 그 학자는 도덕적 신념을 지닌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말을 통해 사람들에게 윤리적 신념을 가지라고 설득했지만 정작 그 학자는 마을을 떠나면서 그곳 사람들을 돕기 위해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떠나면서 사람들이 그저 더 많이 생각하고 그의 말에 경청하기만 하면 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할아버지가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활발히 자신의 도덕적 신념을 토론했지만 실제로 그 신념에 기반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마을은 더 이상 서로 돕지 않았고 마침내 그들의 도덕적 열정은 껍데기만 남게 되었죠. 사람들은 조용히 귀를 기울였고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이며 윌리엄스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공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다시 이어갔습니다. 진정한 도덕적 신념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움직임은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만약 머릿속에 생각과 말이 행동으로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신념은 결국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여러분께 오늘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 순간 시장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의 말을 명심하는 장사꾼도 있었고 조용히 자신을 되돌아보는 젊은이들도 있었습니다. 어느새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언제나 품고 있던 도덕적 가치가 그저 생각에 그치지 않도록 실질적인 행동으로 옮겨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렇듯 윌리엄스 할아버지 이데즈지는 작은 마을의 주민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 이후로 그들은 윤리적 신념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은 다시 한번 진정한 도덕적 공동체로 거듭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 는 금언을 마음 깊이 새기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매일 아침 일어나면 자신들의 생각과 감정을 점검하고 외부의 사건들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죠. 어느 뜨거운 여름날 마을에 유명한 서커스가 찾아왔습니다. 이 서커스는 거대한 코끼리, 익살스러운 원숭이, 놀라운 묘기를 선보이는 곡예사들로 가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커스를 보는 것을 몹시 기대했지만 서커스가 시작되기 이틀 전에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길은 진흙탕이 되었고 서커스를 설치하는데 큰 차질이 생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실망스러움을 금치 못했지만 각자의 방식대로 에픽테투스의 가르침을 상기하기로 했습니다. 마을의 대장장이 토마스는 원래 급한 성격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그는 이번 폭우에 크게 실망했지만 마음 한켠에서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을 멈춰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토마스는 자신의 대장간에서 소규모 쇼를 기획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금속을 두드리며 리드미컬한 연주를 만들고 여러 색의 불꽃을 터뜨리며 작은 불꽃 쇼를 준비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찬사를 보냈고 기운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반해 마을의 우체부 소피아는 처음에는 폭우 때문에 우울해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경치 좋은 들판을 달리는 것을 사랑했지만 진흙탕 때문에 이젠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피아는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자신이 즐길 수 있는 다른 무언가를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집안에 작은 식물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거센 비로 인해 그녀의 식물들은 오히려 더 푸르게 자랐고 소피아의 새로운 취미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식물 기르는 법을 가르치며 감사와 평온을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의 이야기꾼 베라 할머니는 사람들이 좌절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모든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이 시련을 극복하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은 집으로 사람들을 초대해 각각의 불행한 사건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사람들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성찰하게 되었고 더 이상 폭우로 인해 기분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폭우가 그친 뒤 서커스는 드디어 예정대로 시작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한층 더 단단해진 유대감을 느꼈습니다. 서커스를 즐기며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죠. 그것은 바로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처럼 결국 마을의 진정한 즐거움은 외부의 어떤 공연이나 사건이 아니라 바로 그들 스스로의 태도와 반응에 달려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작은 시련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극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을의 대장장이, 우체부, 그리고 이야기꾼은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끊임없이 실천하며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온과 행복을 전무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 덥고도 습한 여름날 작은 마을에 에피쿠로스의 쾌락주의 철학을 신봉하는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토마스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수수께끼의 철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유인즉슨 그는 항상 소박한 삶을 살았고 마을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어 주곤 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더운 여름을 맞아 마을 광장에 있는 큰 나무 아래에 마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토마스는 오늘도 여느 날처럼 긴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그들 앞에 앉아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고양이와 시장의 교훈입니다. 이것은 먼 옛날 높은 요새가 있는 언덕 아래 작은 도시의 이야기입니다. 그 도시는 매일 아침 시장이 열렸습니다. 이 시장에는 다양한 장사치들이 모여들어 각종 물건과 음식을 판매했으며 그곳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은 바로 노련한 고양이였다고 합니다. 이 고양이는 그저 고양이가 아니라 철학자처럼 행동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이 생각할 거리와 웃음을 선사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는 온갖 사치스러운 물건들이 넘쳐났습니다. 화려한 보석, 값비싼 옷들, 진귀한 음식들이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모두가 그 물건들을 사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제일 빠르게, 제일 많이 물건을 차지하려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 열기 속에서 고양이는 가만히 그들을 바라보며 입꼬리를 슬쩍 올렸습니다.
고양이는 시장 한편에 마련된 작은 무대에 올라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잠깐 곰곰이 생각해봅시다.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처음엔 웅성거리며 그 말을 흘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재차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설명했습니다. 겉으로 화려한 물건과 음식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 믿습니까? 아니면 우리 안의 평화와 고요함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고양이는 사람들에게 시장 구석에 있는 작은 찻잔을 주목하게 했습니다. 그 찻잔은 너무나 수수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했지만 이내 고양이는 아직 찻잔에 눈길을 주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 특유의 묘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 찻잔은 그리 화려하지 않지만 여기에 차를 따라 따스한 햇살 아래 앉아보세요. 삶의 소박함과 그 속에서 찾아오는 마음의 평정함이 여러분의 가슴을 채울 겁니다. 고양이의 이야기에 몇몇 사람들은 찻잔에 다가와 차를 마시기 시작했고 곧 고요하고 평화로운 미소를 띠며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둘씩 그 느낌의 진가를 깨달아갔습니다. 고양이는 이어 말했습니다. 에피쿠로스가 말했듯 지나친 욕망은 우리 마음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쾌락은 소박한 삶, 그리고 절제를 통해 얻어지는 법입니다. 토마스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이 선택해왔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일부는 무언가를 소유하려는 욕망에 너무 매몰되었다는 것을, 또 다른 이는 지금의 여유를 즐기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작은 것에서 큰 기쁨을 찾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토마스의 이야기는 그렇게 또 하나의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쾌락의 의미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마음의 평온과 고요함에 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어느 한적한 마을, 이곳에는 철학과 점성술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작은 카페가 있었습니다. 이 카페의 구석자리에는 언제나 검은 망토를 두른 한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얀. 사람들이 추측하기로는 젊은 시절 유명한 철학자였다고 했지만 이제 그는 그저 이곳에서 매일 아침 쓴 커피를 마시며 가만히 창밖을 관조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얀은 스피노자의 철학에 심취해 있었고 특히 신 즉 자연의 큰 깨달음을 얻은 후로는 매일 자연을 깊이 관찰하곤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나무나 새소리를 듣고 있을 뿐이었지만 얀의 머릿속에서는 그 순간들이 자연과 신의 속삭임으로 가득했죠. 어느 날 얀은 카페의 단골인 젊은 학생들 몇 명에게 자신의 철학적 깨달음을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구나. 너희는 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얀이 묻자 학생들은 저마다 신은 사랑, 힘, 혹은 인간을 다스리는 초월적 존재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아, 많은 사람들은 신을 그렇게 생각하지. 하지만 스피노자의 관점에서는 신은 그 모든 것이면서 동시에 아무것도 아니란다. 얀은 조용히 창밖으로 손을 뻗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신은 우리가 발길을 딛는 땅이고 숨쉬는 공기이며 밤하늘의 별이기도 하지. 학생들 중 하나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하나하나도 신이라는 건가요? 얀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단다. 우리의 삶, 고민, 기쁨, 그리고 웃음소리까지 모두 다 신의 일부이지. 그때 카페 밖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얀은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서하하는 빗소리가 실내로 깊게 들어왔고 함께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이 잔가지 소리도 들려왔습니다. 이 빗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 그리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모든 소리들은 신의 목소리란다. 얀은 젊은이들에게 모든 감각을 통해 자연을 느끼도록 권했습니다. 귀를 기울이고 눈을 떠서 보는 모든 것이 너희에게 뭔가를 말해주고 있단다. 학생들 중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그 소리를 듣지 못할까요? 얀은 자신의 머리 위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가끔은 우리의 머릿속 소음이 너무 많은 법이지. 세상의 소리를 듣기 위해선 스스로 고요해져야 한단다. 그날 이후로 카페에 모인 젊은 학생들은 얀이 보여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당장 스피노자의 철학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자연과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법을 서서히 배워갔습니다. 얀의 이야기는 그들에게 일종의 마음의 이정표가 되었고 언제나 그들의 일상 속에서 자연을 느끼고 그 속의 신을 찾으려 노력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해가 지나 얀은 사라졌지만 그가 남긴 철학적 유산은 카페에 담벼락에 새겨진 글귀와 함께 여전히 남아 젊은이들을 영감에 취하게 했습니다. 신은 자연 속에 그리고 우리의 마음 속에 있다. 귀 기울여라. 그러면 들릴 것이다. 이 글귀는 카페를 찾는 모든 이에게 스피노자의 신 즉 자연의 가르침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